네, 잘 먹겠습니다. 우선은 이걸 하나 먹어보고.
결군은 이제 만으로 십일 년 오 개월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아이가 가장 가깝게 지내는 것은 휴대폰도 컴퓨터도 텔레비전도 아닌 책이에요. 글씨를 읽기 전까지, 그러니까 초등학교 들어가기 바로 전쯤까지는 아이가 생겼다는 것을 안 이후부터 하루도 빠지지 않고 아빠 엄마가 책을 읽어줬고, 글을 읽고 나서부터는 스스로 책을 찾아서 읽고 있어요. 저희 부부는 아이가 책을 빨리 많이 읽기 시작할 때 조금 의심을 했어요. 이 아이가 정말 책을 읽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엄마 아빠가 혹은 주변에서 아우, 책을 정말 빨리 많이 읽네, 기특하다, 대견하다 라는 뉘앙스의 칭찬을 자주 하니 책을 읽는 척을 하는 것은 아닌가. 처음에는 어느 정도 그런 면도 있었던 것 같아요. 감각에 예민한 아이다 보니 대화하는 사람의 말투, 표정에 민감하게 반응해요. 자기를 의심하는 것 같다는 것을 바로 눈치채고 기분이 나쁘다는 표현을 하더라고요. 바로 반성하고 아이가 책을 좋아하고 제대로 읽고 있다는 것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혹여 그런 의심이 든다고 하더라도 모른 채 하기로 했습니다. 괜히 반발심에 책을 읽지 않겠다고 할 것 같았어요. 신체 나이는 사십 대지만 정신연령은 어린이인 엄마로서 나였다면 안 읽고 만다 이랬을 것 같거든요. 그 고비를 넘기고 지금 결군의 독서량은 주에 최소한 이십 권 이상입니다. 아빠와 일, 이 주에 한 번씩 도서관 두세 군데를 돌면서 책을 무더기로 빌려오는데 그 양을 정해진 시간 동안 혹은 더 빠르게 소화하고 있어요.
다 보여요.
사실 책을 많이 빨리 읽는 것이 꼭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한 권을 읽더라도 제대로 읽는 것이 중요하겠죠. 음, 결국은 다독을 하면서 자기의 취향을 찾고 다양한 세계와 차원에 대해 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우려했던 책을 제대로 읽는 것인가에 대해 의문은 내려놓았어요.
<laughs> 잠깐만 보여줘봐. <laughs> 그 뭐야, 돌고래야?
우유예요.
가끔 지인들이나 블로그에
누가 줬어?
이거는 하나만 선생님이 표정 그리면 준다고 하셔서.
방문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아이가 책을 스스로 읽게 할 수 있었는지 묻는 경우가 있어요.
표정?
농담처럼
네, 그
어떤 표정?
계기라고 하면 우리가 아침에 더 자고 싶어서 라고 말을 하죠.
장애인들 그 앞에 그거 사람들 표정 잘 못 짓잖아요.
아, 아, 표정을 잘 읽지
그거 보고 따라하는
그것도 큰 몫을 하긴 했지만
못하니까.
유자 쿠키
저희 가정만의 특수한 상황들이 쌓이고 쌓여서
아, 이거 엄마 먹어도 되는 거야?
같이 먹을 거예요.
만들어진 습관이라고 하는 것이 더 맞을 것 같아요.
장애인들이 만든
아, 그럼.
혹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 그 특수한 상황을 풀어볼까요?
거 고구마 좋죠? 맛있잖아요.
그래, 우유랑 먹어.
먼저 저희 부부는 신혼 때부터 남편의 해외 출장으로
이제 그러면 씻으실까요?
네.
일 년에 몇 개월씩 떨어져 있었어요.
네, 잠깐만요. 아, 아.
왜요?
나 잘 안 나와서 전신이.
그러다가 남편이 중국의 회사로 이직을 했고 저도 남편을 따라 중국으로 갔죠.
다시 한 번만 댄스.
아이가 생겼다는 것을 알게 된 이후로 바로 한국에서 이야기책을 배송받아서 정말 매일 수시로 읽어줬어요. 중국에 살 때는 남편이 해외 출장을 가지 않아서 뱃속이었지만 매일 아빠와 엄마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죠.
아이가 팔 개월이 되었을 때 한국으로 다시 들어왔어요. 그때도 티비를 놓지는 않았어요. 이 년을 티비 없이 살았더니 필요가 없더라고요. 대한민국은 인터넷 강국이잖아요. 노트북만 있으면 보고 싶은 거 다 찾아볼 수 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그때 처음으로 스마트폰이라는 신세계를 알게 되었죠. 한국에 오니 다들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그걸로 게임도 하고 영상도 보고 쇼핑도 하던데 저희 부부는 휴대폰 게임도 별로 관심이 없었고 영상을 보거나 쇼핑을 할 때는 아이가 잘 때 노트북을 사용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책을 읽고 계신 거예요?
물론 가끔 식당을 가서 밥을 먹거나 남편이 장기간 해외 출장으로 혼자 육아를 해야 하게 될 때 뽀로로에게 도움을 받기는 했지만 삼십 분을 넘기지는 않았고 절대 아이가 직접 휴대폰을 만지지 않게 했어요. 지금도 결이가 엄마 아빠 휴대 스마트폰은 건드리지 않아요. 뭔가 찾아야 하거나 할 때는 허락을 받고 같이 찾아보고 있어요. 학교에서 스마트폰이 있는 친구들에게 뭐 이런저런 최신 정보들은 다, 어, 주워 듣고 있는 것 같긴 한, 하더라고요. 스마트폰 대신, 어, 저희는 라디오나 오디오북의 도움을 많이 받았죠. 그리고 십팔 개월 이전까지는 그림책 몇 권을 중고로 사서 읽어주고 그 이후에는 북스북스였던가 한 달에 그림책을 뭐 두세 권씩 주는 거였는데 일 년 구독하고 받은 책이 한 삼십 권이 좀 넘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아이가 초등학교 가기 전까지 그 시리즈 이외에는 가끔 낱권을 사는 것 말고는 딱히 집에 책을 많이 주-, 놓아주지 않았어요. 그래서인지 아들이 그 책에 애착을 갖게 됐고 과장하지 않고 아이가 원하면 하루에 이삼십 권 정도까지도 매일 책을 읽어줬어요.
어, 엄청난 사 차원, 오 차원 세계에서 온, 온 외계인이랑 싸우는 것 같아요.
유치원에 가기 전까지는 사십오 개월을 이십사 시간 엄마랑 붙어만 있으니 뭐 아빠는 일 년에 반은 해외 출장 중이었거든요.
어때?
딱히 놀거리가 다양하지 않아서 책을 읽어주거나 종이를 접어주거나 공룡을 그려주는 일이 대부분이었고 엄마가 너무 힘들면 포털에 있는 동화를 들려줬어요. 한국에 다시 왔을 때 살았던 아파트 앞에 도서관이 있었는데 그때는 아이가 어려서 일, 이 주에 한 번씩 가서 그림책을 읽어주고 도서관 물고기 구경하고 오고, 음, 그 다음 이사 갔던 곳은 도서관 좀 멀었지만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도시락 싸들고 버스 타고 가서 책을 읽어주고 이 층 놀이터에서 놀이상대 헌팅해서 실컷 놀고 들어오고 또 그 다음 이사 갔던 삼 번은 앞에 걸어서 도서관도 있고 수리산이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그때는 수시로 숲과 도서관을 누볐죠. 그래서 딱히 더 많은 책을 집에 쌓아놓을 필요가 없었어요. 하지만 여기 양평 시골에는 차가 없으면 도서관에 다닐 수가 없어요. 어, 제가 이사 오고 일 년은 운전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중고 사이트에서 삼사십 권짜리 그림책 세트를 사서 충분히 다 보면 다시 팔고 새로운 세트를 구매하는 식으로 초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일 년에 한두 번씩은 책을 바꿨어요. 그러다가 글자가 많은 책을 스스로 읽기 시작하니까 아빠가 네버랜드 클래식 시리즈 사십여 권을 중고 사이트에서 사다 주더라고요. 좀 가지 않을까 했는데 아이가 한 권 한 권 읽었어요. 점점 속독을 하더니 지금은 하루에 열 권까지도 읽어 내려간 아이가 되었답니다. 계속 말하지만 책을 빨리 많이 읽는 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아이가 집중해서 스스로 독서 시간을 만들어내는 것이 대견한 거죠. 어, 결이는 일곱 살 하반기가 지나갈 무렵부터 유치원에서 글씨를 본격적으로 배우더니 읽고 쓰기 시작했어요. 집에서는 한 번도 글씨를 가르치기 위한 노력을 하지는 않았어요. 가끔 그림책을 읽어주다가, 어, 결이가 아는 글자가 있으면 떠듬떠듬 읽기는 했지만 그 이상의 글자를 읽고 쓰는 것을 강요하지 않고 그냥 어려워하는 것 같으면 엄마 목소리로 자기 전에 책을 삼십 분 이상 읽어줬어요.
어, 되게 맛있게 잘 됐다, 오믈렛.
이 학년 때까지는 그림책을 읽어줬는데 초등학교 삼 학년이 되니까 아이가 혼자 읽었던 책 중에 재밌는 게 있었거나 엄마랑 같이 읽고 싶은 게 있다고 하면 그 책을 읽어줬죠. 그런데 아이가 속독을 하게 되면서 엄마가 책을 읽는 속도와 본인 눈으로 보는 속도가 달라서 좀 답답해 하더라고요.
몇 시쯤 갈까, 결아?
그래서 책 읽어주기는 초등학교 삼 학년 일 학기까지 하고 멈췄답니다. 아, 그러고 보니 결이가 혼자 조용히, 어, 책을 읽게 된 계기에 대해서 아직 말 안 했군요. 음, 이건 순전히 제 생각이에요.
여름 안녕.
결국은 태어날 때부터 잠을 많이 안 자는 아가였어요.
여름 갔다 올게.
정말 눈을 떠 있을 때는 천사가 따로 없는데 재우려고만 하면 얼마나 힘들던지 정말. 게다가 늘 잠도 일찍 깼고요. 엄마 아빠는 아침잠 많은, 어, 게으름뱅이들인데 아들은 신생아 때부터 쭉 잠이 적었어요. 유치원 다닐 때도 초등학교 입학하고 나서도 밤에 몇 시에 자던지 여섯 시, 일곱 시쯤 깨서는 뒤척뒤척 쫑알쫑알 혹은 클로바로 오디오북을 들으며 시간을 보냈죠. 클로바는 에이아이 그 스피커예요. 어, 초등학교 이 학년 올라가던 해였던가? 겨울방학이었는데 겨울방학이니까 엄마는 아침에도 좀 자고 싶은데 결이가 또 여섯 시쯤 깨서는 자기가 원하는 오디오북이 나올 때까지 클로바 다음, 클로바 다음, 클로바 다음. 집이 작으니까 어디에 있어도 그 소리가 다 들리기도 하고 또 엄마들은 아이 소리에 더 예민하잖아요. 음, 결국 그러니까 잠이 깨고 아, 아침 일찍 일어나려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결이한테 협박 반, 부탁 반으로 말했어요. 엄마 아빠도 푹 자고 싶은데 아침에 일찍 일어난 것까지는 말리지 않을 건데 좀 조용히 놀아주라.
여주란.
쾌행한 엄마의 눈을 보고 아마도 아이는 이른 아침에 깨서 조용히 혼자 놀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고민을 했겠죠. 그러다가 독서에 푹 빠진 것 같아요.
블로그에 올린 글을 찾아보니 그해 겨울방학에 일곱 시에 기상해서 엄마 아빠가 일어날 때까지 개구멍에 들어가서 책을 읽었다네요.
아니, 그
주방 가구 위에 누워서도 읽고 평상에 앉아서도 읽고 안방 가서도 읽고 책이 지-, 재미있냐고 물었더니 심심해서 읽는 거예요. 그냥 멍 때리는 것보다 나으니까 라고 답했었군요. 음, 그러다가 코로나가 닥쳤고 엄마는 십 년 만에 재취업을 했고 아빠는 퇴사를 했죠. 이제 아이는 아빠와 있는 시간이 더 길어졌습니다.
이번에는 저거 말고도 엄마 아빠 책
공대 출신 아빠는 아들과 게임도 하고 싶고 로봇도 만들어 보고 싶었지만, 어, 감성 충만한 초딩 아들은 그 기대에 따라주지 않았어요.
아, 이거 엄마 치약 뒤에다가
어, 대신 아빠는 아들이 좋아하는 책을 많이 읽게 해줄 수는 있었어요.
이제 오늘 하고 싶은데
아빠는 힘이 세니 도서관에 한 번씩 가면 이삼십 권씩 책을 빌려올 수 있었거든요.
꽉 안 차야 돼.
그러다가 아빠가 추천하는 책도 읽어보고 삼, 사학년 때만 해도 조금 어렵고 복잡한 책은 거부하더니 이제 좀 크니까 아빠가 권하는 과학이나 우주 관련 서적도 읽고 있어요. 물론 가장 좋아하는 종류는 판타지랑 탐정물이지만요. 사실 이제 여주 쪽 도서관, 뭐 어린이 열람실에서는 거의 책을 다 읽어서 성인 쪽에서 결이가 봐도 될 만한 책을 아빠가 골라주거나 권해주고 있어요. 재미없을 것 같다고 해놓고도 자기가 빌려온 책 다 읽으면 아빠가 권해준 책도 마저 읽고 흥미가 생기는 경우도 있고 더 확장돼서 관련된 책을 빌려오는 경우도 생기고요. 음, 엄마가 책과의 끈을 쭉 이어지게 해줬다면 아빠는 그 끈을 두껍고 탄탄하게 만들어줬다고 생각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 스스로 책을 좋아한다는 것이죠. 단순히 휴대폰을 안 주고 뭐 텔레비전, 인터넷 게임을 하지 않아서 결이가 책을 좋아하는 건 아닐 거예요. 예민하고 감성적인 아이의 기질이 한몫했다고 생각해요.
그만 찍으면 안 돼.
아이가 책을 많이 읽는다고 지금 당장 어떤 결과물이 나오진 않아요.
대단하다 진짜. 어떻게
음, 그리고 그 결과물이 당장 나올 거라고 기대하지도 않고요.
어떻게 뒷발차기를 해가지고 저기에 걸리냐?
다만 그 튼튼한 끈을 잡고 아이가 외나무 다리에서도 떨지 않고 걸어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독서를 통해 직접 경험하지 못한 세계, 차원, 인간관계 등등 음, 다양한 간접 체험을 할 수 있기를 바라요. 그리고 그것이 아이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힘이 되어주길 바라고 있어요.